시편 사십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함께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사십삼 편은 사십이 편하고 연결된 시편입니다. 그래서 사십삼 편 마지막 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이 고백은 시편 사십이 편에서 다윗이 했던 고백이죠. 연결되는 시입니다. 극심한 질병과 원수의 조롱 가운데서 죽음과 같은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 시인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영혼의 갈급함, 주를 찾고자 하는 간절함이 이 땅에서의 삶을 유지하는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깨닫게 됩니다. 영혼의 갈증과 갈급함은 그 어떤 것과 바꿀 수 없는 힘이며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이 시인은 깨닫게 돼요. 그래서 어떤 이는 이 시편 사십이, 사십삼 편을 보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너무 문장이 아름다워서 제가 한번 인용해 봤는데요. 여기 이 시편의 시인의 노래가 없었더라면 우리는 참 아름다움을 모를 뻔하였다. 초대교회가 그 모진 박해 속에서도 이 아름다운 영혼의 갈증 때문에 그 고단한 가운데서도 새 힘을 얻고 어둡고 지루한 하루를 웃으며 살아갈 수 있었다. 누군가는 시편 사십이, 사십삼 편을 보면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이 노래가 없었더라면 우리가 참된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모르고 지나갈 뻔했습니다. 초대교회 속에서 그 모진 박해와 어, 힘겨움 가운데서도 이 아름다운 영혼의 갈증 때문에 그곳에서 새 힘을 얻고 어두운 시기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사십이, 사십삼 편에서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이 고백이 그 죽음과 같은 고통 한가운데서 몸은 지칠 대로 지쳐있고 소망은 전혀 없는 삶 가운데서 내 영혼의 갈급함이 움직여가는 삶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것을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면 우리의 삶도 근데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삶은 여전히 불안하고 힘에 겹습니다. 생각해보면 불안해하지 않고 또 힘에 겹지 않을 때가 없었어요. 매, 매년 그렇죠. 올해가 제일 힘들죠. 매년. 작년에도 올해가 제일 힘들었어요. 재작년에도 올해가 제일 힘들었어요. 그리고 올해도 올해가 제일 힘들죠. 아마 내년 되면 올해가 제일 힘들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래. 우리의 삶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항상 지금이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어떤 분 심방을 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자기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제일 힘들어서 기도할 시간, 큐티할 시간도 없었대요. 그래서 진짜 올해, 올해만 지나면, 올해만 지나면 자기가 정말 기도할 수 있는 시간도 있을 것 같고 큐티할 수 있는 시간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올해도 만났거든요. 뭐라고 그럴게요, 그분이요? 작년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이게 우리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이에요. 올해만 지나면 나아지는 삶이 있는 게 아닌 거예요. 똑같아요. 그런데도 올해 지나면 더 나아질 거라는 생각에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조금만 더 분주하게 살아가면 되겠지 하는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오늘을 저당 잡힌 채 우리는 살아가는 거죠. 확실하지 않은 어, 불안한 내일 때문에 오늘을 완전히 저당 잡힌 채 살아가는 거죠. 그 내일 되면 또 불안한 내일 때문에 오늘을 저당 잡힌 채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하루하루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삶의 끝자락에 가 있는 거죠. 그때도 여전히 막연한 희망을 붙들고 오늘을 저당 잡힌 채 살고 있는 나를 보게 되는 거죠. 그게 우리의 삶 아닙니까? 그런데 영혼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요, 영혼의 갈급함으로 부르짖기 시작하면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집니다. 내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하나님을 향한 이 생동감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힘겨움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기쁨이 나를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깨닫고 이것을 고백하는 시가 바로 시편 사십이, 사십삼 편이에요. 일 절 보면요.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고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시인의 영적 갈급함이 나옵니다. 말씀을 붙들고 정직함으로 성실함으로 정의로움으로 살아가는 나를 주님은 지켜주십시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 영혼의 생명을 주셨고 영혼의 질서로 내 삶을 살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경건하지 않은 나라 질서에 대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나의 변호를 맡아주실 분은 하나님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데 세상은 나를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변호를 맡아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내 변호를 안 맡아주시면 이 조롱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세상에 내 변호를 맡길 수밖에 없는데 세상의 질서를 나도 따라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내 송사, 내 변호를 맡아주십시오. 이 고백하는 거예요. 이 절에 보면요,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신데 내가 왜 이렇게 버림받았습니까? 이 고백이거든요. 주님이 나의 힘이 되신다는 고백은 이런 거예요. 내가 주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했습니다, 주님. 이런 고백인 거예요. 내가 주님 말씀 붙들고 순종했습니다. 순종하면 이 순종하는 길에 주님의 지키심이 경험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거죠. 내가 순종하지 않고 그냥 주님 나를 지켜주십니다, 주님 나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막연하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닌 거예요. 내가 정말 주님 붙들었는데 왜 이렇게 주님 나를 외면하십니까? 이런 고백이자 호소예요. 근데 이, 이 이 절의 고백을 보면서 저는 노아가 생각이 났어요. 노아. 노아가 하나님께서 배를 만들라고 하시잖아요. 배를. 어, 몇 년 동안 배를 만들었을까요, 노아가? 한 칠십 년에서 팔십 년 정도 만들었을 것 같아요. 그 정도 기간이었을 것 같아요. 백 년은 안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오백 세에 아이들을 낳았고 셈, 함, 야벳을 낳았고 육백 세 되던 해 비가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자녀들, 아들들이 일을 했을 좀 됐으니까 최소한 열다섯에서 스무 살은 됐을 거고요. 그럼 어, 한 많이 잡아봤자 한 팔십 년 정도 배를 잡아, 만들었을 거예요. 팔십 년 정도, 칠십, 팔십 년 정도. 자, 생각해 보세요. 배를 만들면서 얼마나 많은 욕을 먹었습니까? 노아, 노아가 얼마나 많은 손가락질을 받고 얼마나 많은 수치와 모욕을 당했겠어요. 어. 이게 심지어 가족들에게도 아마 욕을 먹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들들의 입장에서 친구들하고 같이 재밌게 놀아야 되는데 아버지 하나 잘못 만나가지고 이거 생 날, 말도 안 되는 게 어, 산에다가 배 만들고 있어야 되니 이게 힘도 힘들겠지만 이게 얼마나 친구들한테 창피했겠어요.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어, 요 주차장 요 요 주차장 한 가운데서 어, 배 띄우겠다고 막 배를 만들고 있는데 우리 비니한테 너 막 가져와 봐라 뭐 일을 시키면 이 일도 일이겠지만 우리 비니가 얼마나 창피해하겠어요. 그죠? 사람들 다 보고 있는데. 노아의 아들들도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러면서 노아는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한 사람, 하나님 말씀하셔서 이렇게 배를 만드니까 가다가 이게 맞는 걸까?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고 틀렸다라고 이야기하고 가족들도 이야기하는데 이거 내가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닌가? 내가 혼자 자기 도취에 빠져가지고 마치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 지금이라도 그만두고 지금 딴 거 알아볼까? 뭐 이런 생각, 오만 가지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또 자리를 지키며 배를 다 만듭니다. 한 칠팔십 년 걸려서 배를 만들어요. 그리고 문을 열고 이제 암, 짐승들을 이제 암수 두 쌍씩 다 배 안으로 들여보냅니다. 가족들 들여보내고 방주의 문, 배의 문을 딱 닫을 때 노아가 무슨 생각했을까요?
배의 문을 딱 닫을 때, 그렇게 배를 다 만들고 나서 배의 문을 딱 닫을 때 노아가 무슨 생각했을까요? 물론 저는 제 수준에서 한번 생각해봐요. 제 수준에서. 노아 할아버지는 저보다 훨씬 더 수준이 높겠지만 제 수준에서 생각해보면 문을 딱 닫으면서 니들 다 죽었어, 이런 마음 안 품었겠습니까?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당하면서 배를 만들었잖아요. 이제 거기에 대한 보상을 이제 받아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홍수를 내리시겠다고 하셨으니까, 내가 이렇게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당하면서 배를 만들었으니까 하나님 이제 배를 내리, 비를 내리셔서 얘네들 다 죽이고 우리와 우리 가족들은 살겠죠. 이런 마음으로 방주의 문을 닫지 않았겠어요? 니들 다 죽었어요. 이제 조금만 지켜봐봐. 다 죽었어. 니들 이제 나를 부러워할걸? 이런 마음으로 문을 닫았을 것 같아요. 제 수준에서 생각해보면. 그런데 하루가 지났는데 비가 안 와요. 이틀이 지났는데도 비가 안 옵니다. 자, 방주의 문을 닫은 다음에 며칠 후에 비가 오죠? 칠 일 후에 비가 옵니다. 칠 일 후에. 사 일이 지났는데도 비가 안 옵니다. 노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너희들 다 죽었어 하면서 문 닫았잖아요. 왜냐하면 이제까지 내가 한 것에 칠팔십 년 동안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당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배를 만들었는데, 그러면 이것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게 보상이 뭐예요? 하나님의 홍수의 심판이고 내가 살아나는 거죠. 사람들이 죽어가는 걸 바라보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나는 걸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사 일이 지났는데도 비가 안 오고 오 일이 지났는데도 비가 안 옵니다. 이거 비 안 오면 어떡하지? 비 안 와가지고 다시 방주문 열고 나가면 이게 무슨 망신입니까? 이게 무슨 망신이에요, 그게? 아마 창피해서 방주문 못 열고 이렇게 방주 안에서 이렇게 살다가 삶을 마감해야 되는 그런 정도 상황 아니겠습니까? 육 일이 지나도 비가 안 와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 <laughs> 안 돼, 비, 비 내리셔야 됩니다. 비 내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칠 일째 되는 날 비가 오지. 칠 일 후에 비가 옵니다. 그때 노아의 마음이 어땠을까? 노아의 마음이 말씀에 순종하면서 칠팔십 년을 걸어왔어요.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당하면서 걸어왔어요. 어, 사람들이 반대하고 가족들이 반대해도 걸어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걸어왔어요. 그리고 그 끝에 다다랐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그 결과를 보여주셔야 되는데 하루 이틀 지나도 없어요. 없어요. 이때 노아 안에서 가슴 졸이면서 아닌가? 아닌가 하다가 비가 내릴 때에 노아 안에는 이런 마음이 들어왔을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이거죠. 내가 말씀에 순종해 왔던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구나. 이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순종을 했는데 온갖 수치와 모욕을 당하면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았는데요가 아니라 이 모든 여정을 돌아보건대 하나님이 나 살리신 거구나. 이것 말고 설명할 수 있는 말이 없었던 거. 이게 노아의 삶 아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노아가 그렇게 순종하면서 어떤 그 경건한 삶조차도 하나님은 노아에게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거겠죠. 그 칠 일 동안에. 네가 얼마나 순종했는지 다 알아. 근데 그것도 내려놓자, 얘야.
하나님께서는 이걸 말씀하시는 거겠죠. 하나님께서 나 살리신 거구나. 하나님께서 나 살리신 것 말고는 내 삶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는 게 없구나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시간이 칠 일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로 생각해보면 하나님 앞에 말씀 붙들고 순종했는데 그 결과가 죽을 것 같은 상황인 거예요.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경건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순종하면서 왔는데 내가 다른 거 안 쳐다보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수치와 모욕을 당하면서 손해를 보면서도 하나님 앞에 왔는데 그 결과가 죽을 것 같은 상황인 거예요. 좌절과 같은 상황인 거예요. 절망의 상황인 거예요. 순종한 결과가 절망인 거였어요. 이게 노아의 칠 일 아니었겠습니까? 노아의 칠 일. 우리에게도 그런 순간들이 있죠. 내가 순종하면서 왔는데 그 결과가 죽을 것 같은 상황이 우리에게 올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끝자락에서 어, 보여주신 거죠. 나를 살리신 거구나. 내가 순종하면서 온 것 그것까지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다윗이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주님 말씀 붙들고 말씀이 전부이기에 하나님 내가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놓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이제까지 왔는데 어찌하여 나에게 침묵하시고 어찌하여 원수들의 조롱 앞에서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고 나를 외면하고 있습니까? 라고 지금 다윗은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있는 거죠. 말씀 붙들고 순종한 결과가 죽을 것 같은 상황이 도래한 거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칠 일의 시간들이 있으시죠. 있으셨죠. 이런 칠 일의 시간들이 있으셨죠. 그런데 노아는 그 비가 내리는 그 순간에 비가 내려서 죽어가는 저들을 바라보면서 거봐라 너희들 다 죽을 거라고 했지, 이게 아니라 살려주심에 대한 감격으로 그냥 가득 찼을 거예요. 그 외에 다른 것은 전혀 없었을 거예요. 그때 노아의 영혼에서 누려지는 그 기쁨과 영혼의 충만함, 하나님은 이것을 노아에게 선물해 주고 싶으셨던 거죠. 그 영혼의 충만함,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생명을 얻었음이 나의 전부가 되는 그 경험, 이거를 선물해 주고 싶으셨을 거예요. 이게 영혼의 기쁨이죠. 이게 영혼의 기쁨이에요. 순수하게 그 어떤 것도 그 영혼의 기쁨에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상태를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우리에게 그 영혼의 기쁨을 허락하시는 거죠. 내 영혼이 이걸 갈망하는 거예요. 이걸 갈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힘겨움이 나를 죽일 것 같아도 죽이지 못함을 신뢰하는 거예요. 내 영혼의 갈망은 그래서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면 미친놈 같은 거죠. 세상 사람들이 보면 이해를 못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경험하는 거예요. 이 영혼의 갈망함이 우리를 얼마나 아름답게 만드는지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절에 이런 고백하는 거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 하나님의 경험이 될 거거든요. 나를 살려주신 거구나. 내가 살아난 것 말고 그 어떤 것도 설명할 수 없구나 라고 하는 것, 그 감격으로 가득 찬 상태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물로 주고 싶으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다른 그 어떤 것에, 돈에, 사람들의 칭찬에, 자녀들의 어떤 감정에 빼앗기도록 놔두고 싶지 않으신 거예요. 그것으로 인한 기쁨이 너를 충만하게 만들어주지 않아. 그것으로 인한 기쁨이 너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지 않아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뺏기도록 남겨, 놔두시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의 갈급함과 영혼의 충만함으로 우리의 삶이 아름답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으신 거죠. 그렇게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삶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시는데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그렇게 사랑하셔서 그렇게까지 집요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원망하는 상황까지 몰고 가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선물을 허락하시는데 우리는 우리 자신의 영혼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의 영혼을 그냥 놔두는 것 같아요. 이 세상 가운데 그냥 놔두는 거죠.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기도 안 하려고 몸부림치는 것이고 말씀 앞에 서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거 아닙니까? 육신의 평안함에 그냥 나를 그냥 나를 놔두는 거죠. 우리의 영혼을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우리의 영혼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영혼의 기쁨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되잖아요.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 여러분들 자신들의 영혼을 정말 소중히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이 살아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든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의 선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 그거 아닙니까? 내 영혼이 사느냐 살지 않느냐, 내 영혼이 성장하느냐 성장하지 않느냐, 이걸 기준으로 선택하면 항상 옳은 거예요. 어떤 선택을 할 때 내 영혼이 성장하는 선택을 하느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선택하면 항상 최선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내 육신이 평안하냐 평안하지 않느냐, 내 감정이 허락하냐 허락하지 않느냐, 내 자존심이 허락하냐 허락하지 않느냐, 나에게 이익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걸 가지고 선택하니까 우리의 영혼은 계속해서 뒤로 밀리는 거죠. 우리의 영혼은 죽어가고 무뎌지고 약해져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문제의식도 못 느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영혼을 사랑해야 돼요. 우리의 영혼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돼요. 내 영혼이 성장할 수 있다면 어떤 것이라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것이라도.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사십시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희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우리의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